충청북도 청주시 석교동. 오전 마수거리를 끝낸 시장이 어느새 활기로 넘쳐난다. 저마다 바쁜 걸음을 옮기는 사람들. 하지만 분주한 시장 뒷골목, 그 틈바구니엔 세월을 잊어버린 삼색의 표시등이 오늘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이발관 안으로 들어서면 어느새 세월도 숨을 죽인다. 올해로 꼬박 일흔을 넘긴 베테랑 이발사. 손때 묻은 그의 가위질 소리가 낡은 이발관과 함께 늙어가고 있다.
하얀 가운을 입고 나오셨길래 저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열심히 배워갖고 한 사십오 년 된 게 이걸 지금까지 천직으로 생각하고 붙들고 있는 겁니다.
하얀 가운에 마음을 뺏겼던 철없는 시절. 하지만 그렇게 들어선 길은 사십 년 천직이 됐다. 반들반들 세월의 손때 묻은 가위며 이용 도구들. 지금은 찾아볼 길 없는 그 시절 오십 년 전 바리깡도 이곳에선 여전히 성업 중이다. 다소 촌스럽지만 낯익은 풍경. 그때 그 시절 우리네 아버지와 까까머리 남학생들이 드나들던 곳. 이발사에게 맡기면 그뿐 특별한 스타일이랄 것도 없다. 하얀 거품이 얼굴에 감긴다. 사각사각. 사십 년 손끝에서 부드러운 면도날이 춤춘다.
내가 스무 살서부터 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 이, 이 사람하고 나하고 친구고, 이래서 또 딴 데는 가기도 싫고, 또 여기가 오면 머리도 잘 깎고 이쁘게 깎고, 그래서 딴 데로 갈 것도 일리 와요. 잘 까봐도 간지러워.
한나절 꼬박 문을 열어봐야 찾아오는 손님은 너덧 명 남짓. 그나마 십 년지기 단골이 대부분이다. 당시 삼백 원이었던 이발료는 그 사이 스무 배가 넘게 올랐다. 하지만 물조리개로 물을 푸고 빨래비누로 머리를 감는 옛 방식은 그대로다. 그저 몇십 년을 그래왔듯 이곳에선 익숙한 풍경이다.
옛날에는 비누가, 세탁 비누가 좀 많이 나오고 세수 비누가 잘 안 나왔었습니다. 때도 잘 가고요. 비듬도 없어지고 지금은 뭐 세탁 비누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세수 비누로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삼 퍼센트 사달라고 하면 해주고 다 갖춰놨어요. 그래서 우리 손님은 세탁 비누로 해달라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지껏 쓰고 있는 겁니다.
점심시간을 훌쩍 넘긴 시간, 그가 끼니도 잊은 채 낡은 이발 도구들을 손질한다. 칠팔십 년대만 해도 앉을 자리가 없을 만큼 손님들로 넘쳐나던 곳. 그 옛날 이발소는 라디오 유행가 한 자락에 삶의 고단함을 풀어놓던 동네 아저씨들의 사랑방이었다. 하지만 구십 년대 들어 그 흔했던 동네 이발소는 하나둘 사라지고 현대식 기술을 앞세운 미용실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평생 가위질밖에 몰랐던 그에게 세상은 너무도 빨리 변하고 있다.
옛날에는 십 대도 많이 오고 구십 대도 많이 오고 팔십 대도 많이 왔습니다. 근데 요 근래는 미장으로 많이 뺏기는지 많이 안 옵니다. 저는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이발소를 오래오래 할 거니까 눈 어둘 때까지는 나이 먹은 양반이나 젊은 분이나 와서 깎던 안 깎던 깎아 주셨으면 좋고, 놀러나 많이 오셔서 장기도 두고 바둑도 두고 놀다 가셨으면 저 바랄 뿐입니다. 저는.
살다 보면 때로 낡고 느린 것이 그리울 때가 있다. 그 시절의 그리움을, 그 시절의 추억을 깎는 허름한 이발소 한켠. 오늘도 느릿느릿 낡은 가위질이 무심한 세월을 다듬고 있다.